룸메님들, 저는 지금 십리단길이라는 아주 멋진 한옥 상점가에 와 있습니다. 사실은 몇 주 전에 이 십리단길에서 한옥 파티를 진행했었는데요. 그 파티에 이어서 아주 대박 이벤트 소식이 두 가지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벤트의 힌트는 이 십리단길에 숨어 있었는데요. 십리단길에는 예쁜 꽃집도 있고 카페도 있는데 비어있던 상점이 하나 있었어요. 이 미공개 상점의 정체가 바로 주얼리 공방이었는데요. 반짝반짝 크리스탈 아이템팩 출시에 맞춰 주얼리 공방 체험 이벤트를 이에이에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되게 새롭죠? 그동안은 새 팩이 출시되면 심즈에서만 그 컨텐츠를 즐겨왔지만 이번 이벤트를 통해 실제로 혜화역 근처에 있는 공방에서 예쁜 주얼리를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구글 폼만 작성해주시면 총 사십 분을 선정해서 공방으로 초대를 한다고 하는데요. 실제 공방을 제가 궁금해서 검색해봤는데 팔찌들이 진짜 영롱하고 예쁘더라고요. 룸메님들도 이벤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좋아하는 취향을 가득 담아서 나만의 주얼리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첫 번째 이벤트가 오프라인 공방 체험 이벤트다 보니까 너무 멀거나 시간이 안 맞아서 공방까지 오지 못하는 룸메님들이 꽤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심즈에서 나만의 작은 상점 꾸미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얼마 전에 팬카페에 룸메님들에게 심즈에서 창업을 한다면 어떤 아이템으로 하고 싶은지 여쭤봤었는데 전당포, 케이크 가게, 소품점, 보석 가게, 꽃집 등등 정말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왔습니다. 룸메님들의 그 꿈을 펼칠 수 있게 제가 빈 상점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팩이 없는 룸메님들을 위해서 십리단길의 초미니 버전으로 이렇게 한옥 상점을 만들어봤어요. 기본 게임으로만 건축한 거라서 부담 없이 다운받으실 수 있고 룸메님들이 꾸미게 될 상점 크기도 아주 작습니다. 이 방이 소형주택 일 단계 정도 크기인데 딱 이 마흔한 칸짜리 공간에서 사업을 시작한다 생각하고 꾸며주시면 되는데요. 참여 기간은 삼월 십팔일까지, 발표는 삼월 이십일 금요일이고 이 공간을 꾸며서 갤러리에 공유를 해주시면 제가 직접 갤러리에서 다운받아서 여덟 분을 선정하고 선물도 드릴 거예요. 세 분에게는 원하는 팩과 키트, 그리고 공방 액세서리, 다섯 분에게는 원하는 팩과 공방 액세서리, 혹시 올팩이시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 발표하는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에는 생방송에서 여덟 채의 상점을 하나씩 공개하면서 구경을 해볼 거예요. 재밌겠죠? 자, 이 미니 한옥 상점은 크기가 작아서 화장실도 밖에 마련을 해줬고요. 상점까지 들어오는 자갈길, 옆으로는 손님들이 잠시 쉬어갈 테이블도 배치해줬습니다. 제가 외관을 모두 꾸며놔서 여러분들은 창문과 문을 포함한 인테리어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물론 입맛대로 조금씩 변경을 하셔도 되지만 심사는 오직 인테리어만 보기 때문에 외관과 조경들을 꾸미는 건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딱히 어떤 제한사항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꾸며주시면 되고요. 건축템은 씨씨템 사용 불가고 저장은 부지 저장으로 해시태그에 룸메 한옥상점이라고 적어서 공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벤트 내용도 모두 설명드렸으니까 저도 상점을 채워볼게요. 저는 지난번 십리단길에서 한옥 파티에 참석했던 이 종합예술가 심 세미에게 어울리는 공방을 꾸며볼 거예요. 이 심이 보헤미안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주얼리도 직접 만들고 이런 화려한 의상들도 마네킹에 걸어서 손님들이 사갈 수 있게 인테리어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우선은 창문이랑, 어, 입구를 좀 바꿔봐야겠어. 저는 공방인데 이 안이 좀 들여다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완전 통창이어가지고 뭐 주얼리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쇼룸인데 이제 내가 만드는 걸 이제 <laughs> 보여주는 쇼룸이에요. 여기에 딱 맞는 거. 어, 요런 거 좋다. 그로잉 투게더 팩에 있는 창문을 사이즈도 딱 맞고 한옥 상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출입문은 요것도 괜찮고 평소에는 잘 쓰지 못했던 요런, 요런 거 있죠. 오, 너무 예뻐. 이거 다세대 주택 창문이다. 요렇게 열린 것도 있네. 어, 요것도 예쁜데요. 옆에 대나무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여기가 좀 좁으니까 뚫린 창문을 많이 써보는 거 어때요? 오, 이렇게 금색도 이뻐. 금색 들어간 거랑 색유리 들어간 거를 좀 섞어서. 근데 창문이 너무 많으면 가구 놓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대강 붙여놓고 수정을 하자. 요 달빛 별빛 벽지. 아, 이렇게 과감하게. 저 세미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할까? 어, 초록색이랑 주황색 해가지고 당근 인테리어를 하면 어때요? 와, 색깔 진짜 잘 빠졌다. 주황색이 좀 끌려. 주황색으로 하고 이렇게 반은 초록색으로 하자. 아니면 바닥에 이렇게 타일을 깔고 위에다가 러그로 한번 눌러줘 볼까요? 너무 지금 투머치한가? <laughs> 과감하게 하-, 해보는 거지. 이 좁은 상점에서 내가 처음으로 어, 사업을 해보는데 다 해보는 거지, 하고 싶은 거. 근데 현실에서 사실 못하잖아요. 현실 인테리어는 이런 도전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오, 근데 이 타일 잘 고른 것 같아. 벽지에 들어간 색깔이 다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것들 꺼내볼 건데 뭐 작업대 같은 거 이거는 필수로 있어야죠. 보석 공예대. 우리 공방이니까 요거 두고 나머지 필요한 것도 반짝팩에 있는 거 최대한 써볼게요. 요 천상의 조율 러그 이거를 배치를 해. 근데 이제 크게 크게 배치를 해서 이 뒤에 좀 어지러운 타일을 살짝 가려주는 거죠. 헉, 아니 이것도 예뻐. 되게 빈티지해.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쇼를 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laughs> 작업대를 어, 둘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이제 좀 앉아서 밖에 손님들 테이블에 쓰레기 버리고 가나 안 두고 가나 <laughs> 이렇게 봐야 되니까 의자도 여기다 놔야 되고 살짝 내 모습은 가려. 이렇게 화분으로.
<laughs> 저는 평소에는 그냥 평범한 나무를 좋아하지만 저심은 제일 특이한 거 했을 것 같아. 보라색 어때요? 특이하죠, 색깔. 보라색이랑 의자는 초록색. 그럼 작업 공간을 근데 좀 구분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스펜드럴 같은 걸로? 근데 이제 문을 두지는 않는 거야. 위에 이제 스펜드럴로 공간을 살짝 나눠주는 거죠. 아, 그리고 맞아. 이런 공구도 있지. 연장거리. 이거를 아, 이쪽 벽에다가 이거 붙이고 이런 포스터도 붙이면 예쁠 것 같아. 오, 예쁘다. 딱 이렇게 오늘 들어온 싱싱한 보석입니다. 보석 공예가의 현장 상자. 제가 쓰는, 자주 쓰는 아이템들이에요. 요거랑 이제 판매하기 전에 여기다 보관하는 거지, 보석함에다가. 코델리아의 흉상 이런 것도 좋고. 보헤미안 스타일은 또 식물도 진짜 많고 뭐 천이라던가 그런 장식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표현해야겠어. 오바예요? <laughs> 아, 이, 이런 거 오바야? 아, 아, 참겠습니다. 음, <laughs> 작은 거 할게요. 이 화분도 되게 잘 어울리죠? 어, 요거 저, 쟤랑 비슷하네, 이파리가. 파랑색? 좋다. 색감이 마음에 든다. 여기 작업대 위에도 하나 올려놔. 내가 보는 것도 중요해. 손님들 쪽에도 야자나무랑 요런 거 큰 거 이렇게 두 개 놔주고 이쪽에 조명을 바꿔줘야 되겠어요. 요런 평범한 조명은 안 돼요. 헉? 이거 할까? 어, 야, 예쁘다. 조명까지도 내가 만든 것 같아. 오, 벽지 색깔이랑 좀 맞춰봤어요. 그리고 커튼이 필요해. 음, 좀 주렁주렁. 아, 영화 보는 날 아이템팩에 있는 거. 이게 딱이거든요. 뭐 이런 패턴도 괜찮네, 화려한 거. 아니면 아예 이런 걸로 갈까? 무서워서 못 썼던 그런 패턴? 파랑색? 이 화분이랑 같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좀 사는 것 같아요. <laughs> 무서워서 못 쓴다는 말 뭔지 알겠지 않아요? 이거 너무 강렬해. <laughs> 잡아먹힐 것 같아. 그리고 요쪽 요런 데도 좀 더 커튼 달아보자. 블루밍룸 키트에 있는 파인바인, 어, 커튼이죠. 요것도 달고 내 뒤에는 그냥 묶인 커튼 하나 딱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 뭔가가 아쉬워. 그게 뭐냐? 촛불이 없습니다. 딱 요거거든, 요거. 요 도시생활팩에 있는 거. 연꽃 모양의 등인데 이게 금색 테가 아주 예뻐요. 이런 거를 두 개 정도 해가지고, 아, 이 밑에다가 올리면 되겠다. 여기 아래에다가. 음, 요렇게 딱 보이는 데다가 놔주니까 예쁘죠? 여기는 일부러 비워놨어요. 제가 작업하던 거 올려주려고. 이제 손님들에게 전시를 해야 되잖아요. 만든 물건들을. 아, 일단 요쪽에는 마네킹이 좀 있어야 돼. 요, 여기 요 자리.
여성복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두 개 정도면 되지 뭐. 음, 플랫폼을 올리니까 좀 더 안정적이긴 하죠. 근데 마네킹이 너무 평범해. 이런 것도 <laughs> 평소에, 평소에는 전혀 쓰지 않을 것 같은 색깔들로 이걸로 해야겠다. 노란색이랑 분홍색. 이제 그거죠. 스폰지밥이랑 뚱이죠. <laughs> 이렇게 하고 나중에 포즈도 바꾸고 옷도 입혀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음, 요렇게 커튼 달아줬는데 조금 부족해. 이걸로 안 되겠어. 그래가지고 요 캐노피도 어떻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요거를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우와! 어떻게 딱 가운데 <laughs> 들어갔어? 그래, 요런 분위기도 괜찮네. 자연스럽게. 자, 이제 판매할 공간을 만들어 볼 건데 요 공간 박스 같은 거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위에다가 뭐 잘 나가는 거 이렇게 올려놔도 좋을 것 같고, 요게 좀 우리 집이랑 잘 어울리는데, 어, 이 위에다가 물건 전시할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만든 목걸이 같은 거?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이렇게 올리면 되겠네. 여기다가도 올리고 여기에다가도 좀 올리고, 여기 옷도 포장하고 쇼핑백도 담아드릴 수 있는 그런 진열대예요. 오, 보라색 들어간 거 예쁜데? 자주색. 그리고 나의 작품들이 더 빛날 수 있도록 눈부시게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요거를 이쪽으로, 오, 이렇게 오니까 빛이 좀 따뜻하게 딱 들어오면서 보석들이 바-, 더 반짝이겠죠? 이렇게. 그리고 요 색유리 창문은 어차피 많이 둬도 빛이 확 들어오지 않으니까 여기다가, 아니다 아니다, 빈 벽에다가 나 그거 책장 놓을까? 반짝팩에 있는 그 사다리 책장 우리 공방에 어울릴까요? 어? 어울려 어울려. <laughs> 그러면은 요거 잠깐만, 어, 창문은 하나로 하고 요 책장을 입구 쪽 벽에다가, 이것도 보라색으로 하자. 내 작업대랑 똑같이. 조명은 요 끝으로 이렇게 보내줄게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막 판매만을 위한 공간은 아니고 공방이니까 손님들이 와가지고 뭐 팔찌 만들기 같은 걸 체험할 수 있게 해줄 건데, 이 작업대를 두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팔찌 만들기 키트 정도만. 하나는 천이 덮여져 있어. 여기 패턴 이쁘거든요. 요런 것도 이쁘죠. 분홍색 하나 하고 약간 푸른색으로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는 뭐 두 개씩. 보통 데이트하러 많이 오더라고요. 영화 보는 날 키트에 엄청 튀는 의자 있다. 요거. 근데 잘 어울리죠? 요게 그로잉 투게더 팩에 있는 이제 팔찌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인데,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 이제 우정 팔찌 앉아서 만드시라고. <laughs> 이것도 나름 공방이야. 집에 있는 이런 재료가 없잖아요. 좀 협소하기 때문에 의자를 이렇게 꺾어서 배치했는데, 아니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 세미가 요 중간에 서가지고 이제 서로 다른 팀이지만 여기서 좀 봐주고 여기서 좀 봐주고 또 여기서 또 나는 보석 작업대에서 작업했다가 이렇게 보고 하기 좋죠.
<laughs> 아, 그리고 판매대! 클래식하게 멋진 판매대, 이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서 물건을 팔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뭐 적극적으로 판매를 하고 싶다. 플리마켓 느낌으로 여기 테이블을 하나 살짝 치우고 앞마당 장터를 여는 거죠. 음, 테이블은 여기로 옮기고 판매대 하나 추가해줬습니다. 외관은 저는 뭐 건드리지 않을게요. 아, 그리고 마네킹에 옷 입혀야 돼. 제가 아까 만들어놨거든요, 의상을. 그리고 이제 막 완전 보헤미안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약간 세미 스타일로. 뭐야, 직접 와서 입히는 거야? 아, 그러네. 얼른 와봐. 자, 요렇게. 오, 완전 <laughs> 똑같은 사람이 셋인 것 같죠? 블링블링하고 이제 주얼리도 다 착용을 했어. 팔찌, 반지, 목걸이. 포즈도 바꿔볼게요. 포즈를 조금 더 역동적인, 유혹적인 거? 오, 좋다, 좋다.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요것도 장난스러움, 자신만만. 요 구도가 좋아. 그러면 요 작업대에서 무작위로 주얼리를 디자인해서 여기서 한번 팔아볼게요. 테스트도 할 겸. 이렇게 저의 작은 공방에서 손님들에게 팔 물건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 아니 엄청 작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꽤 넓지 않나요? 테이블 두 개가 들어갔는데 그렇게 답답하지도 않고 뭐 물건을 보기도 좋아. 딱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전면에서 딱 보이니까. 그리고 엄청 <laughs> 알록달록 해가지고 혼이 빠지겠어. 자, 세미가 종합예술가긴 하지만 보석 세공은 좀 서툴러가지고 손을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음, 밖에서 그러니까 요렇게 이렇게 쇼룸이죠. <laughs> 내가 보석 만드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니까. 외관이 한옥이긴 하지만 이 내부가 확 바뀌어도 또 그것도 그거대로 뭐 퓨전 느낌도 나고, 룸메님들이 한옥 외관으로 어떤 인테리어를 할지 되게 궁금하다. 자, 무작위로 주얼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뭐예요? 반지야? 방금 막 반짝반짝 빛났어요. 와, 예쁘다. 원석이 크게 박힌 반지예요. 이 이름이 청키 반지래. 어, 요거 하나만 팔기에는 조금 아쉬워. 그래서 디버그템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팩 구경할 때 디버그 아이템들은 안 봤는데 헉, 봐봐, 여기에 이 엄청나게 많은 장식들. 와, 너무 예쁘다. 이걸 내가 만들었다 치고 여기에서 팔아보는 거지. 기본 팔찌도 있고요. 어, 청키 귀걸이. 제가 방금 청키 반지를 만들었잖아요. 와, 되게 작다. 플럼밥 반지도 있고 이런 보석도 있네. <gasps> 너무 예뻐. 오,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구나. 나중에는 하트 모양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를 다 판매대에 넣고 장사를 한번 해볼게요. 음, 뒤에 있는 계단으로 내려오네. 어, 위치 좋아요. 우와, 어, 예쁘다, 예쁘다. 내 보석들 잘 보인다. 그리고 아이템들이 작으니까 이 위에 진짜 많이 올라가겠는데요? 판매대 지키기.
Zero.
자, 그리고 가격을 일단 뭐 오픈 기념으로 좀 싸게 음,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만 해볼게요.
Hapanor. Five. Jabini Shub. Zomba Bresh.
앞마당 장터를 또 시작을 해보면 이웃들이 금세 와서 집어가겠지? 와, 이거 플리마켓 하는 느낌 난다. 이런 조그만한 액세서리들이 있으니까. 어, 왔다 왔다. 부자 아저씨가 왔다. 오, 조금씩 조금씩 손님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오, 저는 여기를 주거 유형으로 해놓고 이렇게 판매대를 깔았는데, 음, 집은 따로 있으면서 여기를 상점으로 구입하셔가지고 장사하는 플레이를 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좀 전에 한 개 팔렸어. 싸게 해놓으니까 금방금방 사가네. 어? 잠깐만, 방금 휙 하더니 돈 안 들어왔는데? 훔쳐갔어요. 저, 저 사람 돈 많은 사람 아니야? 어, 샌미슈노 사는 저기 펜트하우스 사는 사람인데?
Shibishi.
잘 봐야 되겠다.
Rain.
헉, 주얼리 되게, 어? 어? 방금도, 방금도 휙, 휙 했는데 돈이 안 들어왔어. 이 버그예요? 어? 야, 왜, 왜 가져가기만 해? 아니, 공짜로 이거, 이거 샘플이 아니에요.
Hapanor.
야, 너 누구야? <laughs> 아니, 아니, 첫 번째 손님만 돈을 줬어, 나한테.
Zomba Bresh. One. Hmm.
어?
Oh.
아, 이상하다. <laughs> 한번 끝까지 볼까요?
Jakimba.
지금 두 개 남았거든요? 아주 공짜니까 그냥 홀랑홀랑 집어가, <laughs> 집어가네? 어, 다 팔렸거든요, 지금? 뭐야. <laughs> 정산이 되는 게 아니잖아. 아, 혹시 내가 이거 디버그템을 올려놔서 그런 건가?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왜냐면 하나 빼고 나머지는 돈이 안 들어왔거든요. 아, 이렇게 요행을 바라면 안 된다는 교훈을 주는 걸까요? 심즈가? 아, 됐어요. 느낌 봤으니까 됐어요. 가세요. 다음에는 공방 손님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가세요. 자, 이렇게 미니 한옥 상점에서 공방을 꾸미고 맛보기로 장사까지 해봤는데 새 팩이 출시됨과 동시에 이벤트 소식이 두 가지나 있어서 즐길 거리가 더욱 풍성해진 느낌입니다. 물론 계속해서 제가 숙제를 <laughs> 드리는 것 같기는 하지만 심즈는 온라인에서 우리가 만날 수도 없고 싱글 플레이로만 즐기는 게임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참여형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하니까 심즈를 함께 즐긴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서 이벤트 소식을 전할 때마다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러니까 룸메님들도 오늘 소개해드린 오프라인 공방 이벤트와 온라인 상점 꾸미기 이벤트에 꼭 참여해보시고 아지트에서도 심즈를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그럼 안녕!